고구마 미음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쌀가루 십오 그램과 찬물 삼백 그램을 넣고 먼저 저어서 끓여줍니다. 보글보글보글 샤키샤키샤키샤키샤키 보글보글보글 샤키샤키샤키샤키샤키. 다 익은 고구마는 체에다가 걸러줄게요. 수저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. 누르다 보면은 채 뒤에 다 붙어있어요. 그것도 싹싹 긁어 모아 모아서 다 만들어진 쌀미음에 다시 한번 넣고 끓여줄게요. 쓱쓱 길이 보이면 어느 정도 농도가 완성되었는데 그때 체에 다시 한번 걸러줄게요. 샥샥샥샥샥샥. 부드러워야지 애기가 잘 먹어요. 샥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샥. 체에 걸러진 고구마 미음은 한 육십 그램 정도씩 소분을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은 완전 달달한 미음이 완성됐습니다.